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찬양할 때 악신이 떠나가고 가난이 물러가고 모든 질병이 치료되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귀하신 목사님 기도 속에 하나님 오늘 영광 받으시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하는 대로 응답이 우리에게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찬양을 인도하시면서 기쁨으로 웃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하신 분들에게도 큰 축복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133회 오늘 기쁜 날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쉬지 않고 일하고 있다는 천국의 정말 작품으로서 일하지 않고 쉬지 않고 일한다는 것처럼 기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식은 쉬면 못 먹고 사람은 쉬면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천국 복음방송을 통해서 마라나타 방송 복음방송을 통해서 귀한 말씀 듣고 주관한 영혼들이 사는 역사들이 날마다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7,000명이 모였습니다.
아멘.
안전숫자 7,000명이 모여 많이 오셨습니다.
아멘.
하여튼 얼마나 여기 오시니라고 얼마나 애들 많이 쉬셨습니까? 하여튼 복음방송, 마라나타 복음방송은 정말 생명이 기는 방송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명이 짧은 사람이 있어요. 단명 있는 사람이 있고 긴 운명 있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 Good News 복음방송 정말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방송은 오래 오래 지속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은 훈계를 굳게 잡아라. 훈계를 놓치지 말고 꼭 붙잡아라.
아멘.
그래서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요. 우리들에게. 참 우리 하나님은 아들을 불렀다가 친구도 되었다가 예수도 되었다가 선생도 되었다가 이웃도 되었다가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모릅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악한 영들이 전 세계를 덮이고 있어요. 이 악한 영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사람의 몸에서 사랑이 떠나갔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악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예수님의 훈계를 꼭 붙잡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아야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날짜가 길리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할 말이 없어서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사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을 주시는데 그냥 복을 주지 아니하시고 불러서 복을 주시고 찾아가서 복을 주시고 기다렸다가 복을 주시고 남겼다가 복을 주시고 모았다가 복 주시는 분 아니겠어요? 오늘 마라나타 복음방송에 오신 귀하신 사장님들과 하나님 백성들 정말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아들아, 내 말을 받으라는 겁니다. 내 말을 꼭 들으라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도 꼭 내 훈계를 받고 내 가르침을 받고 내 교훈을 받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좋은 터를 쌓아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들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20절에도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며 내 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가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훈계를 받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 몇 사람을 소개할까 합니다. 하나님의 교훈과 하나님의 훈계와 하나님의 가르침에 받은 최고의 성경 속의 선지자 에녹.
아멘.
에녹은 하나님 말씀의 훈계를 굳게 잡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300년 동안 동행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몇 년 해놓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몇 년을 동행했다고 벌써부터 마음속에서 생각 속에서 원망, 불평, 시기, 분쟁, 혈기 나오는 수 얼마나 많습니까? 에녹은 300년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물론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300년이지 그동안에 주님과 함께 동행했을 때는 얼마나 어려움도 있겠어요. 얼마나 아픔도 있겠어요. 얼마나 슬퍼도 있겠습니까? 예? 정말 하나님은 에녹 300년 동안 동행한 에녹을 이 세상에서 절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바로 들림을 받아서, 예?
육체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바로 올라간 분이 에녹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훈계의 교훈을 꼭 붙잡고 말씀에 붙잡고 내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기울을 잘 말씀을 들으면 이런 역사도 우리에게도 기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래 살아야 돼요. 예? 내년에 주님이 올지 내후년에 주님이 올지, 주님이 오신 후에는 우리도 죽음을 맛보지 않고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합시다.
아멘.
이 동행이 행동이에요. 행함이에요. 예? 행함이 동행이고 동행이 행함이에요. 그러면 주님 말씀에 행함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에녹이. 예? 이름만 에녹이라고 부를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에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름은 각자 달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에녹의 이름으로 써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노아를 볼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의 훈계를 꼭 붙잡았습니다. 노아야, 방주를 지라고 말합니다. 방주. 그것도 120년 동안 아르산에다가 방주를 지으라고 할 때 노아는 한마디도 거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를 꼭 붙잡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지금 방주에 들어오라고 소리를 지르지만 누구 방주로 들어갈 자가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곧 바로 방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노아의 방주 시대와 지금 마찬가지. 절대로 방주에 들어가, 8 식구만 방주에 들어갔어요. 120년 동안 지었던 방주에 노아의 식구 8 식구만 구원을 받았어요. 지금 이 시대에도 절대 지금 말씀으로 방주를 짓고 찬양으로 기도로 방주를 많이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해도, 여기 구원의 방주로 오라고 해도 들어오지를 않아요. 오지를 않아요. 훈계를 멸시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겨요. 성령을 소멸해버려요. 그분이 어딨냐. 예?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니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절대로 여기서 공짜로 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 나라에 우리가 입성하면 반드시 상 주실 그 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절대로 헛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도 공짜가 없는데 하나님 나라에는 반드시 상금이 있어요.
예? 세상에서는 상품이라고 그러죠. 천국에는 상금입니다. 상품하고 상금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노아 보세요. 말없이 규격대로 설계대로 하나님 말씀에 방주를 지은데 많은 사람들이 저 열방 이방인들이 날이 이렇게 해가 쩡쩡이 뜨는데 무슨 배를 빌려면 바다에다 지어야지 아르산에다 배를 짓냐고 얼마나 사람들이 희롱하고 조롱하고 욕설하고 많이 했습니까? 우리 귀하신 사장님들 하나님 일하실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핍박과 조롱과 희롱과 아픔을 겪으면서도 우리의 상금을 기다리면서 달려가시는 그 일들이 아름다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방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멘.
말씀으로 들어가야 삽니다.
아멘.
근데 말씀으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코로나는 무서워하면서도 어찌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는 가르침과 교훈은 무서워하지 않습니까? 코로나는 그냥 육신의 죽음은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우리 영혼을 죽는 것은 벌벌 떨지 않고 아주 우습게 여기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성도보다도 단에서 가르치는 전하는 목사님들도 가끔씩 있다 그 말입니다. 코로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영혼이 문제입니다. 영혼이 죽으면 영혼이 죽는데 육신은 잠깐 죽는 거예요. 그런데 잠깐 죽은 그 생명도 두려워서 벌벌 떠는데 왜 안 죽으려고 예방주사 맞습니까? 왜 백신 맞습니까? 왜 독감주사 예방주사 맞습니까? 우리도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백신이 들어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보혈 주사를 우리는 맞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보혈 주사는 맞지 않고 백신 맞아서는 육신은 살지 모르지만 영혼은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훈계를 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에녹을 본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지은 노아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 번째로는 순종하여 영원토록 복의 근원이 된 아브라함을 보자고요. 백세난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잖아요. 예? 네 아들 독자 예수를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3일 길이나 걸어가는데도, 예? 말없이 일하는 자는 말이 없어요.
아멘.
빈 깡통에는 소리만 커요. 깡통 속에 가득 물질이 차 있으면, 예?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는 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일은 하는 사람이 말은 많아요. 소리가 많아요. 예? 빈 깡통 한번 차보세요. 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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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찌그러지면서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얼마나 이그러집니까? 그러나 내용물이 가득 찬 깡통은 차는 사람이 아파요. 타는 사람이 아파. 할렐루야.
아멘.
이제 우리 목사님이 웃음이 터졌네. 할렐루야. 사람 얼굴하고 낙하산은 활짝 피어야 살아요.
아멘.
사람 얼굴 징그러우면 못 살고 낙하산 안 펴지면 떨어 죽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마라나타 복음방송 참 오래간만에 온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향기가 약간 풍기는 것 같습니다.
아멘.
예. 뭐든지 분위기를 맞춰드려야 우리도 예수님을 즐겁게 해드려야 분위기를 맞춰야 예수님이 기뻐서 우리에게 막 안겨주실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기분 나쁜데 줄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나부터라도 기분 나쁘면 줄 마음이 있다가도 싹 도망가 버려요. 근데 예수님을 기분 참 맞춰드리면, 예? 예수님의 성격을 맞춰드리면 예수님도 그냥 너무너무 좋아서 그냥 따따 불러 그냥 복에 복을 더하사, 복에 복을 더하사, 1+1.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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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마트에 가도 1+1으로 더 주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훈계의 교훈을 꼭 붙잡고 말씀대로 순종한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복에 복을 더하사 우리에게 안겨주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 보십시오. 백세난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다 바치라고 순종하여 세계 민족 위에 그 복의 근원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정말 마라나타 방송이 말씀 방송이 되고 복음 방송이 되고 영혼을 살리는 복음 방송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내가 지혜로운 길로 네게 가르쳤으니 정직한 첩경을 걸으라는 겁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를 우리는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이 솔로몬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잘 읽어보셔요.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런데 전도서 12장까지가 끝장이니까 12장 13절에 읽으면 하나님이 나를 단련한 후에 하나님의 전금의 축복이 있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훈계하여 나를 가르쳐 주신 데 대해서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 줄을 몰라요. 모든 것이 인생은 바람 잡는 것 같고 구름에 뜬 것 같은 인생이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니 복음을 전하다가 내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라고 솔로몬은 전도서 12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다닐 때는 내 걸음이 곤란할 때, 걸어갈 때 피곤치 않고 달려갈 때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훈계를 꼭 붙잡고 훈계를 오늘 13절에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라. 네? 놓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마라.
아멘.
반드시 놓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지키라 그랬어요.
아멘.
말씀을 붙잡았으면 그 말씀을 지키라는 겁니다.
아멘.
보초병은 경계를 잘해야 돼요. 우리는 천국의 보초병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배달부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우체부입니다.
아멘.
우리는 천국의 택배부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복음 잘 받아서 우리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잘 전하여서 그 훈계로 인하여서 그들이 새 생명을 얻고 돌아온다면 우리의 하늘나라는 우리에게 상금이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명의 길라면, 마라나타 복음 방송도 생명의 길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훈계의 가르침의 교훈에 꼭 붙잡혀서 승리하는 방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음 방송은 불가능이 없다. 전하는 방송은 불가능이 없다. 예? 기도는 불가능을 반드시 이겨낼 수가 있다. 기도만큼은 불가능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요단강 건널 때도 기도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기도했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도 기도했고, 광야에서 만나를 내릴 때도 기도하였고, 사자굴에서 살아날 때도 기도하였고, 아멘이 잘 될지어다.
아멘.
히스기야도 기도하여서 암병을 치료받았고, 아브라함은 순종을 잘하여서 복의 근원을 받았고, 요셉은 유혹을 물리쳐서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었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솔로몬은 지혜를 받아서 최고의 거부가 되었고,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우상과 싸워서 최후의 믿음의 승리자가 되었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정말 마라나타 방송에서 와서 말씀 듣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놓치지 말고, 이 말씀이 나의 가르침인 줄 알고 훈계에 굳게 잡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영원한 생명이 길리라.
아멘. 아멘.
이 생명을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훈계를 굳게 잡고 놓치지 말고 말씀을 지키라. 그리하면 내 생명이 길리라. 이 말씀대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라나타 복음 방송도 이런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